워커힐 호텔에 도착! 저희는 호캉스로 왔습니다. 꿀떡이와 지금 비스타로 예약을 했는데 체크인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비스타 워커힐, 비스타 워커힐.
<laughs> 두두둔 입장. 먼저 여기 욕실이 이렇게 보이고 쭈쭈쭈쭈쭈쭈 double bed. 와, 엄청 크다. 우리 꿀떡이가 징얼대고 있었어요? 몰라. 저희는 마운틴 뷰의 deluxe room을 신청을 했고요. 마운틴 뷰로 한 이유는 왜죠?
더 싸서?
<laughs> 얼마 추가지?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더 내요.
어, 그래. 우리는 어차피 여기 따로 한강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서 굳이 한강view로 안 하고 마운틴 뷰로 했는데 마운틴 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맞아요. 음.
꿀떡아, 보여드릴까? 짜자잔! <laughs> 마운틴 뷰! 와, 진짜 싱그럽다.
이 마운틴 뷰인데 잘 보면 저쪽 한강이, 한강이 보여.
와, 어, 한강 보인다. 제이롯데도 보인다.
그러니까 롯데월드랑 한강이 보인다?
좋다. 여기 바로 옆에가 그랜드 워커힐이고 저희가 묵고 있는 이곳은 비스타 워커힐.
비스타.
그리고 요새는 아차산입니다. 꿀떡이도 신기해서 지금 요리조리 구경을 하고 있어요. 우리 가족 여기서 힐링하자. 꿀떡이 좋아? 기분 째져? <laughs> 침 좀 닦아줄까? <laughs> 쭉쭉이 마사지, 쭉쭉이 마사지. 슈. <laughs> 호텔에 오니까 어때? <laughs> 기분 너무 좋지? 투레질하는 거야? 투레질하는 거야? 꿀떡아! <laughs> 수영하러 갈까 우리? 네, 엄마 수영할래요. 저 수영 좋아해요. 수영하러 가자.
꿀떡이 수영복 오늘 처음 입은 기분이 어때?
꿀벌 꿀떡이가 되었어. <laughs> 귀여워. 이거 등에 이거 봐봐, 디테일.
<laughs> 어, 벌침이랑 벌 날개가 다 있네.
어. 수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꿀떡이는 꿀벌이 되었습니다.
수영장은 삼 층, 그리고 족욕장은 사 층.
음, 갑시다. 고고싱. 비스타 워커힐 족욕시설.
응?
지금 운영 안 하는 시간이야? 뭐야?
아, 여기 태그.
아, 태그를 하고 입장하는 거야? <laughs> 와, 아무도 없는 거야?
응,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가 전세 냈어?
우리가 저. 네.
와,
여기 경치 너무 좋은데?
여기 제이롯데 있고 완전 바로 한강이야.
음.
어느 칸 갈까? 발 담가보자. 여기 할까? 족욕하는 거 어때?
따뜻해.
꿀떡이도 좋아?
꿀떡이는 못 좋아.
못 좋아? 못 들어가니까?
꿀떡이 못 들어가.
<laughs> 꿀떡아! 여기 한강뷰 어때? 한강뷰.
어?
한강! 꿀떡씨 소감이 어떠세요?
재밌어요.
꿀떡씨 소감이 어떠신가요? 수영장 들어가 봅니다. 슈. 유아풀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 뒤에 어른들이 이용할 수 있는 레일이 있어요. 저는 수영모가 없어가지고 워커힐이라고 <laughs> 써있는 모자를 하나 샀네. 꿀떡아, 워커힐 기념품 생겼다, 엄마. <laughs> 꿀떡이가 더 좋아하네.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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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왜 이렇게 너무 한 번에 들어온 거 아니야?
아, 그렇진 않았는데.
물 뜨거워?
물 괜찮은데, 온도?
왜 그러지? 물 좋아하는데 원래? 싫어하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꿀떡이 진정됐어?
어, 꿀떡이 좀 진정됐어.
왜 그런 거래?
모자가 좀 약간 낯설었대. 다시 한번 시도해볼게.
천천히 천천히. 방에 있는 욕조에서 우리 꿀떡이 수영시켜주려고 왔어요.
꿀떡이는 깊은 물을 좋아해요.
헤헤, 물 들어가니까 좋아? <laughs> 목티브를 하고 신나게 놀아볼까요? 신나게 놀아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어, 됐다.
어.
와! 지호, 발 잡고 치고 해야지. 꿀떡아, 발 잡고 치고 놀자. 드디어 물 만났다. <laughs> 날라다닌다, 날라다닌다. <laughs> 이렇게 좋아하는데. <laughs> 오, 돈다. 비켜줘라, 비켜줘, 비켜줘, 비켜줘.
돈다, 돈다, 돈다.
스스로 돌게. 와, 스스로 돌았다. 아, 얘 진짜 좋아한다. <laughs> 아, 진짜 귀여워. 아, 얘 빙그르르 도는 것 좀 봐.
<laughs> 어쩜 이렇게 잘 돌아? <laughs>
김연아 저리 가라야. 아니야. 꿀떡이는 그냥 꿀떡이가 돼.
꿀떡이는 꿀떡이의 길을 가렴.
맞아. 꿀떡이 이유식 어때? 너무 맛있어. <laughs> 이유식 보고 환장하네.
아, 아, 손, 손으로, 손에는 한장하지 마. 아.
엄마가 해준 이유식이 아주 맛있지? <laughs> 아기새 꿀떡이. 아그, 아그. 숟가락까지 씹어먹는 꿀떡이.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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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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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냠 아구 맛있어. 얘 뿌직뿌직 되게 좋아해.
아, 그래?
어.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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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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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laughs> 아, 아이고 맛있어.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 만든 이유식은 최고급 농협 한우와 마트에서 산 유기농 청경채, 유기농 강원도 감자,
슈, 슈,
엄마가 사랑과 정성을 담아 적절한 시간과 적절한 획수로 믹서기로 갈았습니다.
슈, 슈. 자, 아, 됐다. 클리어. 꿀떡이도 워커힐 호텔에 친구가 안락한지 고 자고 있어요. 친구가 너무 좋아? 친구가 너무 좋아서 친구에 붙었어?
꿀떡이를 재워놓고 엄마랑 아빠랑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이 멋진 야경을 구경했어요. 꿀떡이가 얼른 커서 엄마랑 아빠랑 꿀떡이랑 셋이서 이렇게 구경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꿀떡아 쑥쑥 자라.
스카이야드를 와봤는데요. 와, 조명이 켜지니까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요. 낮과는 다르게 사람들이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간병분로가 이렇게 쭉 보이고 저기 제이롯데가 보입니다. 아, 멋있어요. 힐링을 혼자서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이만한 view를 보여줄 수 있는 곳이 또 있을까요? 이제 집에 갑시다요.
집으로 복귀.
집으로 복귀. 꽃을 좋아하는 꿀떡이.
꽃떡이
<laughs> 집으로 가자 이제. 재밌게 잘 쉬었지? 집으로 가자.
가요.
가자. 슈.
비스타로 하길 잘했어.
그치?
여기 산책로가 그렇게 잘 돼 있대.
그러니까 우리는 애기가 아직 작아서 산책을 못했어.
다음에 애기 걸을 수 있으면 여기 산책로도 한번 가보면 되게 좋겠다.
그러게, 걸을 수 있어주면 딱 좋겠다.
되게 유명한 거 같더라고.